지금도 눈 굴릴 때마다 이런 애들 막 쫓아오고 있거든요? 아, 비문증이라고 하던데?
네, 맞아요. 비문증 있는 상태로 운전하면 음주운전이랑 똑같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?
<gasps> 네? 비문증 있으면 음주운전하고 똑같다고요? 제가 안 그래도 초보 운전인데 눈앞 날파리 때문에 급정거한 적 너무 많거든요. 아, 얘네들이 평상시에도 거슬리는데 운전만 하면 유독 거슬리는 거예요. 눈앞에 구더기 같은 게 드글드글 하니까 이 시야 확보도 안 되고 심한 날은 신호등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이거 점점 심해지는데 어떻게 못 고쳐요?
이거 방치하면 실명도 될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인데요. 병원 가도 명확한 치료법이 없어서요.
<gasps> 어머, 그럼 어떡해요? 아, 방치하면 실명된다는데 아, 못 고치면 어떡해요?
현재로서는 영양제로 관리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루테인 아시죠?
루테인 알죠? 눈에 좋다고 했잖아요. 엄청 유명하고. 안 그래도 저 지금 먹고 있거든요, 루테인.
루테인만으로는 효과를 볼 수가 없어요. 루테인, 지아잔틴, 아스타잔틴을 7대1대1 비율로 섭취해야 비문증이 사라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
아니, 루테인이랑 뭐라고요? 지아랑 <laughs> 아까 뭐라 잔틴? 아니, 그걸 비율 맞춰서 언제 다 챙겨 먹어요.
그래서 국내 연구진들이 오랜 연구 끝에 최근에 저 영양소들을 7대1대1 비율로 맞춰서 한 알에 담았다고 해요.
우리나라 연구진 진짜 대단하네요? 그러니까 전 세계 최초인 거네요?
비문복합물 I라고 특허를 내버렸어요. 한 알 드셔보시겠어요?
아, 예, 저 하나만 주세요. 우와, 어떻게 바로 싹 사라질 수가 있죠? 병원 가도 해결 안 된다는 비문증을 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? 아, 운전하는 사람들은 운전하기 전에 이걸 필수로 먹어야겠어요.
이거 특별히 선물로 드릴게요.
네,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